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최소한 네, 예수님의 다섯 가지의 명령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그 예수님의 다섯 가지 명령이 뭐였죠?
알고 친다.
하이 재참가, 재침가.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제자를 삼고, 네, 침례를 주고 가르치고 지켜라. 하나님을 대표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예배였습니다.
예배.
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사역이라고 했고요. 네, 제자 삼는 것의 대표적인 것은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침례를 주고 대표적인 것은 교제였습니다. 그리고 가르치고 지키는 것의 대표적인 것은 훈련, 네, 교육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는 이 사역자로서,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에 이 사역자로서의 네, 마음가짐, 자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봤죠. 네, 첫 번째로 사역자는 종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예를 예수님을 들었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네, 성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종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네, 여러분도 내 뜻과 다른 다를 수 있는 이 하나님 명령에 종된 자로서 순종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지난주에 말씀을 보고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죠. 그리고 두 번째로 사역자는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주인의 물건을 잘 관리하는 청지기로서 우리가 그것을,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것을 잘 관리해야 된다. 네. 그리고 아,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가, 우리가 잘 관리해야 되는 대상물은 뭐냐? 네. 그것은 이웃을 섬기는 일이다. 네. 그래서 이웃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가 우리의 몸, 우리의 상, 환경, 상황을 잘 관리해야 된다. 네. 그래서 나는 지금 청지기로서 어떤 삶을 살고 있으며 무엇을 관리하고 있으며 무엇을 준비하고 이래야 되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또 살펴봤고요. 또 세 번째로 사역자는 기쁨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사역을 하는데 기쁨이 없다면 네, 진실로 진실로 네, 이 기쁨에 대한 감사함으로 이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사역을 해라 라고 했습니다. 내가 하는 사역들이 정말 기쁨이 있는지 네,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었고, 그리고 네 번째로 사역자는 겸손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겸손할 수밖에 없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실은 네, 제대로 된 사역자라면 남들과 비교할 수도 없고 비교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주눅들 필요도 없다. 네, 반대로 또 우월감을 느끼, 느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할 필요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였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비춰서 나는 어떤가, 나의 사역에 대해서 교만한가, 아니면 뭐 주눅 들어 있는가, 아니면 겸손한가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도 있었고요. 다섯 번째로 사역자는 모든 일에 주님께 하듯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네, 어떤 일의 크고 작음, 또 어떤 사람은 큰 일을 하는데 나는 이런 일밖에 안 하네 뭐라고 이렇게 비교해서 이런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특별한 일에 감사해야 한다.
씻어내기 했어.
자, 어떻게 지난 한 주간 사역자로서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시다시피 이 저 다른 일반적인 목회자들처럼 전적으로 이 목회만 하는 것이 아니고, 네, 주중에는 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주말에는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이 왜 이런 기회를, 이런 환경을 저에게 주셨을까라고 했을 때, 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세상으로 나아가서, 네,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말만 하지 말고 세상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삶을 경험해보고 그들에게, 네, 삶으로, 말씀으로 삶을 던져라 라는 그런 말씀을, 음성을 주셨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타협하는 순간이 많죠. 이 쉬어가면서 요령껏, 네, 뭐 요렇게 하면 좀 뭐 대충 할 수도 있다 뭐라고 이런 생각들도 하지만, 우리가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또 올바른 생각과 또 바른 자세, 또 올바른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네, 그 예수라는 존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네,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네, 쉬어가고 싶지만 정석으로, 네, 정확하게, 네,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그래서 그것을 기쁨으로 지금 감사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돈이 더 말고 많이 벌고 싶긴 합니다. 네, 돈이 더 말고 많이 벌고 싶은 이유는 뭐 사역을 더 많이 하고 싶어서 그렇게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모르죠. 돈이 또 많이 생기면 또 악한 생각이 들지는, 네, 사람이라. 네. 언제나 우리가 말씀에 비춰서, 말씀에 쳐서 자신을 살펴보도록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하이 제침가에서 이제 하 했고 이 했고 이제 제, 제자를 삼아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를 삼아라의 대표적인 것은 뭐, 무엇을 제자를 삼는 거라 했죠? 제자 삼는 것을 뭐라고 했습니까?
전도.
네, 맞습니다. 사명. 사명을 다른 말로 전도, 또 다른 말로 선교, 뭐 다 같은 말이죠. 사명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명이란 단어는 라틴어로 네, 보내다, 네, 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무엇을 보내야 됩니까? 네, 무엇을 보내야 되는지, 무엇을 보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요. 이, 이 사, 사명을 영어로는 뭐라 하냐면 미션이라고 합니다. 미션. 네. 여기서 미션에서 에스만 붙이면 missions가 되는데 여기에 선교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missionary 하면 선교사가 되는 겁니다. 모두 보냄을 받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위해 보냄을 받았습니까? 네.
그렇죠. 복음을 위해. 성경에 이 사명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였는지를 알면 우리가 그 뜻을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이라는 단어가 쓰여진 성경이 어딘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는데, 오늘 본문으로 이미 읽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에? 도대체 방금 읽었는데 사명이 어떤 뜻으로 쓰인 거지? 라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나는 내 목숨을 아깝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 곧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다 마칠 수만 있다면 말입니다. 네. 사명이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습니까? 쉬운 성경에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죠. 곧이라고 하면서 사명이라는 단어를 쭉 설명해 놨습니다. 뭡니까? 곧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뭐라고 하냐고요? 사명. 맞습니다. 사명. 사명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복음, 우리 부산 레포츠 교회가 처음 시작했을 때 일, 일, 삼 개월 했나요? 네, 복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죠. 복음. 네, 복음이 뭐였습니까? <laughs> 복음이 뭐였습니까? 할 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면 복음의, 복음이란 단어를 먼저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복음의 단어의 뜻은 뭐였죠?
기쁜 소식.
말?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기쁜 소식이냐? 라고 했을 때 이제 복음의 의미를 생각나게 되죠. 인간이라는 죄를 가진 녀석, 네, 이, 이, 이것 때문에 인간은 죽음이라는 병에 걸렸고 모든 인간은 죽고 심판을 받는데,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인간의 죄의 문제를 네, 해결해 주시려고 네, 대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면서 네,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이다 라는 것이 복음의 내용이었죠. 그래서 지난 우리가 크게 조금 다른 얘기지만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가 크게 나누자면 두 가지를 했습니다. 첫 번째, 네, 단순하게 얘기하면 복음과 예수의 명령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복음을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가? 네, 예수님을 하나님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처음에 시작할 때 예, 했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명령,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은 성도들은, 그렇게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네, 어떻게 믿을 수 있어야, 믿어야 하는 거랑 믿을 수 있는가랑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했을 때 예수님의 명령 다섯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순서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생 성도로 살아가는데 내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믿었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거는 기본입니다. 네. 우리가 단순히 예수를 믿으면서 마음의 위안만 얻으려고 믿는 거 아니잖아요. 진짜로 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믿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저 최소한 예수님을 어떻게 믿는지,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네, 그것을 알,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사명, 즉 네, 성도는 무엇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다고 그랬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네. 복음을 왜 전해야 될까요? 성 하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을 부르는 목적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보내셨어요. 네. 근데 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우리 한 명을 네, 불렀을까요?
지상명령.
그걸 지상명령이라 하죠. 왜 하나님이 지상명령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을까? 네, 그게 지상명령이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기 위한 네, 복음 전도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 우리 성도를 부르신 이유는 영혼 구원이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영혼 구원.
영혼구원.
네, 우리를 복음 전도자로 부르신 이유, 네, 죄에서 우리를 건지신 이유, 복음 전도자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복음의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네, 즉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 네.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도, 네, 라고 했을 때, 아, 하나님이 우리를 복음 전도를 위해서 부르셨구나 라고만 생각하고, 네, 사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위험한 생각이죠. 왜, 무엇이 위험하냐? 뭐 여러 가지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게 좀 위험한 겁니다. 네, 어떻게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된다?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뭐 좀 다른 얘기는, 다른 얘기는 하지만 옛날에 뭐 쌍둥이 빌, 빌딩이 네, 쓰러졌을 때 그 친구들은 빈 라덴의 명령을 받아서 네, 그 빌딩을 폭발, 폭발했죠. 그 몇, 그들은, 그들에게 그 빈 라덴의 명령은 사명이었습니다. 사명. 맞죠? 잘못된 사명이지만 사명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그들만 그러냐? 아니죠. 우리 크리스천들도 옛날에 역사적으로 보면 이 십자군, 예수의 이름으로 라는 십자가의 깃발을 들고 누구들을 막 죽였습니까? 이슬람 교도들을 막 죽였습니다. 뭐 어린아이들, 여자 할 거 없이 그냥 이슬람 교도를 하면 무조건 죽이는 그런 일들을 발생했어요. 네.
무참히 죽였습니다. 좀 그거는 정말 나쁜 잘못된 행동입니다. 네. 뭐 소문에는 히틀러도 뭡니까? 기독교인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예수를 죽인 유대인들을 아, 화학 실험, 뭐 생체 실험 이런 걸 통해서 그렇게 죽였다고 하잖아요. 아, 뭐를 모릅니까? 방금 우리가 문맥에서 보신 이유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할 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전해야 됩니까? 아니죠. 네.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죽여가면서 하는 잘못된, 네, 정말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한 어리석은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명령, 명분으로 혹시 네, 가족을 희생하고 있는 건 아닌지, 교회를 희생하고 있는 아닌 건 아닌지, 또 뭐 친척을 희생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기서 희생은 나쁜 의미의 희생이죠. 네. 언제나 희생은 자발적이어야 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향한 방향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이 향한 방향성도 있고 자발성이 있다고 해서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도 같이 그런 방향성이 있다, 그런 자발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흔히들 목, 목회자들 가정이나 장로님들 가정, 뭐 집사님들 가정 보면 뭡니까? 자녀들을 강제로 네, 교회에 출석시키고 얘네들이 성인이 되면 자연스럽게 질려서 떠나는 네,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도 우리가 사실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자발적이라고 해서 내 자녀가, 나의 가족들이 자발적일 수는 없다라는 거, 우리가 강요할 필요 없다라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 뭐 이런 고민은 사실 두 번째 고민입니다. 지금 뭐 많은 성도들의 모습이 어떤 거냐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것, 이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왜 성도가 되었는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서, 복음을 전하려고 부르심을 받았는데 성도가 왜 됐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문제게 문제입니다. 네. 내가 왜 부르심을 받았는지 알면, 뭐 때문에 부르심을 받았는지 알면 그렇게 살아갈 텐데 이것, 이것도 모르니까 그렇게 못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사명자, 사명이라고 하면 보통 누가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까? 항상 드는 예죠. 네, 목회자만 아니면 선교사님들만 네, 사명자로서 그렇게 사역을 전하, 복음을 전하며 사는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지만 네, 아니죠.
나도
네, 사명, 네, 제자 삼는 것, 예수님이 누구한테 하신 겁니까? 네, 성도들에게 하신 명령이잖아요. 네, 목회자만, 선도, 선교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해야 되는 네, 사명입니다.
뭐야 이거 얘기해서.
그래서 사명, 복음 전도는 네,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네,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명을, 사명이라는 것은 영혼 구원을 이야기하는 건데, 영혼 구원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건데, 그러면 이것을 아는 성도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몇 가지로 오늘 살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자기 욕심만을 채우는 세상적인 크리스천이 아니라, 말에 모순이 있지만, 네, 자기 욕심만을 채우는 세상적인 크리스천이 아니라 세상을 섬기기 위해서 네, 구원받은 자가 자기가 받은 사랑을 다른 이에게 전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된다. 네. 세상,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세상적인 크리스천이 아니라, 네, 자기가 받은 네, 그 은혜를 가지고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즉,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예전에는 나만 알았던 이기적인 사람에서 이제는 이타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게 사명을 아는 크리스천이 행동해야 하는 그런 마음가짐과 자세입니다. 네. 나만 생각했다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한 행동을 하는 사람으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자, 이어서 네. 여러분은 어떻게 이, 이 말씀에 비춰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지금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이타적인 삶을 다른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자, 이어서 또 사명을 아는 사람이 해야 하는 두 번째는 네, 자기 중심적 사고에서 타인 중심적 사고, 이 생각의 전환을 얘기하는 거죠. 또 뭐냐면 지역 중심적인 사고에서 넓은 세계를 품는 사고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나, 에서 이제 이타적인 삶을 되면서 우리, 우리 가족, 뭐 우리 교회, 뭐 우리 동네, 우리 지역, 우리 나라, 이렇게 뿐만 아니라 점점 뭐 해야 됩니까? 네, 세계로, 네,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민족, 하나님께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라는 것이죠. 색깔이 다르다고 나이가 다르다고 네, 구별할 것이 아니라 우리라는 개념으로 함께 전 세계를 바라봐야 한다. 그것이 사명, 네, 사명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의 생각이어야 된다. 그리고 사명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의 생각해야 되는 세 번째는 바로 지금 바라보는 생각에서 지금을 바라보는 이러한 시선에서 영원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 우리의 최종적인 종착점은 주님 앞에 서는 거잖아요. 언젠가는 우리는 주님 앞에 섭니다. 때가 언젠지 모르겠지만 그 주님 앞에 설 때에 네, 우리가 그 설 때 그 주님 반드시 그 시간이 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지금의 삶이 다르겠죠. 지금 당장 앞만 보고 지금 당장 내가 해야 되는 것만, 네? 내 앞길만 가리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지금의 나의 삶이 당연히 다를 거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만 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전부 평가받아야 되는데, 평가받을 것인데 그때 주님 앞에서 뭐라도 이야기할 게 있어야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또 사명자는 변명에서 네, 추구로 바뀌는 사고를 가져야 된다. 네, 뭐 어떤 말이냐면 나는 환경적으로 아, 지금 시간이 없어 사, 사, 전도를 못해서 복음을 전하는 못했어. 아니 지금 돈 좀 없어서, 어, 아니면 말주변이 없어서, 아니면 또 용기가 없어가지고 나는 또 성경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또 아니면 나는 나이가 많아, 아니면 나는 나이가 어려, 아니면 내성적이야, 뭐 이런 등 여러 가지 이런 환경적인 그런 핑계거리가 있죠.
소리야, 나 물어, 나 물어.
그래서 내가 조금 뭐 나아지면 그때 복음을 전하겠다 뭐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지만 그게 아니죠. 그런 변명에서 사명자는 뭘 해야 된다? 추구를 해야 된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되냐, 이야기를 하시, 드리느냐. 네, 주님이 주신 사명보다 내가 당장 네, 내 앞에 나에게 닥친 상황의 해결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생각들을 한다라는 거죠. 네, 이런 핑계들을 한다라는 거죠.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침례를 주고 가르치고 지켜 행하면 네, 세상 끝날 때까지 주님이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 끝날 때까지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보다 좋은 게 있습니까? 없죠. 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데 부자이면 뭡니까? 뭐 오래 살면 뭐합니까? 건강하면 뭡니까? 네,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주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이 언제나 우선순위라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가 부유하지 못하더라도 건강하지 못하더라도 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면 그것만으로도 가장 좋은 목회가 되지 않아야 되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내가 아파요. 내가 너무 아픈데 내가 죽을 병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혹시 네, 이 옆에 저 절에 아니면 어떤 무당이 그 치유의 병을 잘 고치는 사람이 있어서 내 병을 고쳐줬다 라고 해서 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실제로 거기 가서 고침을 받았다 라고 한다면, 네, 예수를 버리고 아, 거기 가서 살 사람들이 그렇게 믿을 크리스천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게 우리의 수준이에요.
네, 우리 이, 우리 지금 성도들의 수준입니다. 이 수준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사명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습니다. 나는 사명에 대해서 얼마나 인식하고 있으며 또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에 비춰서 한번 살펴보시고 이 사명, 사명자의 자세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네. 아, 나의 욕심만을 채우는 세상적인 크리스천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섬기는 크리스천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생각을 넓히는 크리스천이 되어야 된다고. 네, 자기중심적이 아니라 네, 타인 중심적, 이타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을 바라보지 않고 네, 멀리 주님 앞에 서는 것을 바라보고 영원히 있음을 아는 자로서 우리가 사명자로 살아야 되고, 네, 지금 여러 가지 환경에 이런 핑계와 변명을 대는 것이 아니라 네, 주님이 함께한다는 그 은혜, 네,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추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네, 오늘 말씀에 비춰서 한번 자신을 점검하고 이번 한 주간 네, 정말 네, 주님이 동행하는 네, 그런 삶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 부산 레포츠 교회의 네, 사명자로서 살아가는 네, 그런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